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T멤버십이 T멤버십 2.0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기존에서 좀 뭔가 바뀌었습니다. 로고도 이렇게 바뀌어버렸어요. 크게 바뀐 것만 간단히 알아볼게요. T멤버십이 할인형을 기본으로 이 적립형을 선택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아래 보면 제가 지금 할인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제 경우에는 할인형으로 선택되어 있는데요. 이 부분을 누르면은 설정을 바꿀 수가 있어요. VIP 등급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아래 보면 할인형, 적립형이 있습니다. 제가 원하는 걸 변경할 수 있고 월에 한 번씩 해서 1년에 12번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바꾸면 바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할인형은 기본적으로 할 때 할인을 먼저 받는 건데, 만약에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내가 원하는 곳에 쓰고 싶다 하면은 적립형으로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. 사용을 하면 포인트가 계속 적립이 되게 되는데 할인형, 적립형 상관없이 포인트는 계속 적립이 됩니다. 여기 보면 T데이 혜택을 알려주는 부분이 있는데요. T데이에서 할인과 적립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요. 여기 보면 VIP 픽이 있는데 VIP 회원만을 위한 혜택들이 또 여기 나와요. 근데 이것도 기존과 마찬가지로 영화 혜택이나 뭐 그거는 기존과 동일하다고 합니다. 여기 T우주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. 만약에 타 통신사를 사용하는 경우, 그러니까 SKT가 아니라 다른 통신사를 사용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포인트 적립 멤버십 제휴사에서 뭐 포인트 사용하는 거 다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우주패스 결제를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근데 제휴처에서 적립하거나 할인하는 거는 뭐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크게 바뀐 거 하나를 보면 T데이라고 해서 이게 T자잖아요, 모양이. 그래서 T를 이렇게 그려놓고 그 걸리는 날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멤버십 그 혜택을 다 더 늘려주는 게 있었는데요. 제휴처에서 이제 쓸 수 있도록 뭔가 쿠폰을 준다든지 그런 게 있었는데, 이게 T자 딱 걸리다 보니까 어떨 때는 뭐 깜빡하고 놓치면은 하루 지나서 못 쓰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. 근데 이번에 그 혜택을 더 늘려주기 위해서, 그러니까 제휴처가 더 늘었습니다, 기존보다. 그래서 T자 모양이 이렇게 두꺼워졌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1주였는데 이제 2주로 늘어나서 이제 혜택을 볼 수 있는 가맹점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혜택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겠죠. 인기 브랜드 기프티콘 기획전도 하고 있는데요. 현재 기프티콘 상품의 상시 5% 혜택을 계속 확대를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이 할인하는 것도 최대 15% 할인 적립도 있는데요. 보면 이제 상시 5% 할인을 하는 것도 이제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뭔가 하나씩 성취해 나가는 미션을 주고 있는데요. 여기 보면 미션에 들어가 보니까 룰렛 응모 기회가 있다고 나오네요. 보면 출석 체크를 하면 한 번에 기회가 주어집니다. 그래서 룰렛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, 참여를 하면 여기 있는 상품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. 뭐 보니까 맥북 에어도 있고 애플워치 7도 있고 애플 TV, 그리고 우주패스 올 1개월도 있고 적립 쿠폰도 있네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전 나중에 눌러 볼 거예요.
그리고 이 외에도 보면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니까 T멤버십 우주패스 5를 가입하면 10,000포인트를 지급하고 또 3개월 동안 9,900여 혜택을 준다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우주패스 올 가입을 하시려는 분들은 이 혜택도 놓치지 않고 받아가면 좋겠죠. 그리고 그 외의 부분은 T멤버십 살펴보기 부분에서 보면은 어떻게 하면 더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워낙 많은 이벤트들이 한꺼번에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그냥 들어와서 보면은 너무 정신없거든요. 근데 이걸 먼저 한번 읽어보시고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 앱에 보면 이게 이미 업데이트가 돼 있을 거예요. 근데 만약에 그냥 아무것도 안 사용 안 하면은 어떻게 보면 혜택을 놓치는 거고, 사용을 하면은 어차피 사용할 거 포인트 적립해 놨다가 쓸 수 있는 거니까 활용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. 참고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